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이 닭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닭띠가 나가는 삼재죠. 나가는 삼재인데 이 칼을 대신 분, 여성분들은 이 물혹이 좀 점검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. 산부인과. 그리고 남성분들은 이 혈압을 좀 닭띠에다 찍으려고 하니까 그렇게 나오거든요. 혈압을 좀 확인을 했으면 좋겠다는 이런 점사가 나옵니다. 닭띠들은 굉장히 꼼꼼하고 먹을 거 많이 먹고 말이 많은 게 이 닭띠의 성향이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뭐가 어쩌네 저쩌네 이거를 입으로 새치 혀로 말을 털어내지 않아야 된다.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, 닭띠가 6월 7월에 좀 그 몸으로 치고 나가는 형국이에요. 그래서 뭐 나가는 삼재, 복삼재, 평삼재, 삼재는 삼재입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 제 점사에는 닭띠가 6월 7월 달에 몸수가 조금 아플 수 있으니 몸관리 신경 쓰시고 건강하셔도 병원에 좀 다녀오시는 게 맞고, 연세가 있으신 분들 특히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 병원에 자주 다니시라. 겨울에 수술할 일이 있다. 이렇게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점사가 나옵니다. 닭띠들이 금전운이 상승되고요. 하는 일이 조금은 풀릴 수 있어요. 그러나 건강으로 치고 가는 이런 하반기라서 쪽집게 보살은 몸으로 좀 칼이 들어온다. 칼 들어오는 닭띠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닭띠들이요, 1월생, 2월생 이별수가 들어온다. 음력으로 1월, 2월생은 부부간에 다툼이 있던지 또 연인간에 좀 찌그락짜그락, 뭔 말인가 알죠? 다툼수가 좀 들어오기 때문에 6, 7월 달 잘 넘어가야 하고요.
몸을 좀 사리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닭띠의 5월생, 6월생은 이 사인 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내가 사인 잘못하고 뭐 보증을 쓴다든가 아예 이혼은 하지 마시고 관재까지 엮일 수 있으니 조심하시란 차원으로 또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리고요. 또 이 1월생이나 2월생, 5월생, 6월생에는 움직이지 말아라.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이 칼을 왜 내두르는지 알아요? 응? 안 좋단 얘기예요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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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절대 no. 움직이지 마세요. 에? 그리고 일 벌리면 큰 손해 벌어져요. 어? 진짜로 움직이거나 확장하거나 문서를 잡거나 계획에 없는 일을 벌려놓으면은 정말로 땅치고 후회하는 일이 있다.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이 1월, 2월생들은 잘 지내던 친구와도 다툼이 있고 이별수가 들고 부부 간에도 시끄러울 수가 있기 때문에 참으셔야 여름이 덜 덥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5, 6, 9월생도 손 벌릴 데도 없어요. 사실은. 그죠? 5, 6월생들 올해 정말로 조심하셔요. 올 하반기 조심하시란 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, 이 1, 2월, 5월, 6월생은 만약에 내가 법정으로 이렇게 지금 법으로 어떤 일을 생겨갖고 진행 중이야. 상대가 나를 물고 늘어지는 이런 운기가 6, 7월에 또 들어있어요. 그래서 법으로 내가 또 맞고소를 주거니 받거니, 응? 할 일이 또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법으로 해결을 봐야 되는 그런 해결수가 또 들어있으니 참으세요. 무조건 참으세요. 일을 크게 벌리지 말라는 거예요. 6, 7월에는. 안 좋아. 아셨죠? 8월 달에 가서 벌금을 크게 맞던지 아니면 그거 뭐예요? 2년 동안 조심해야 되는 거, 외상값 다는 거 있잖아요. 그 뭔 일이 생기면 두 배로 벌어지는 거, 그런 사단이 날 수 있기 때문에 6월, 7월 잘 넘어야 8월 달 별일 없이 잘 넘어갈 수 있어요. 그래서 6월, 7월, 8월을 음력입니다. 잘 넘으시고, 이 그 4월생, 8월생, 12월생은 사주에 삼재가 또 들어있어요. 응? 그리고 태어난 시가 유시다.
그러면 삼재가 또 들어있는 겁니다. 그러니 교통사고 조심하시란 말씀을 드리고, 또 4월생, 8월생, 12월생은 칼이 들어오는 형국이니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? 조심하시라고. 그래서 3월생, 9월생, 10월생은 다리 조심하시라. 응? 두 발 달린 오토바이? 응? 자전거. 배달하시는 분 특히. 응? 다 닭띠 3월생, 9월생, 10월생 특히 자전거, 오토바이로 배달하시는 분 정말 조심하세요. 다리 다쳐서 이렇게 병원 신세질 일이 있으니 꼭 참고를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겠고, 일적으로는 바빠지고 일적으로는 풀리지만 몸으로 치고 받고 하는 그런 형국이니 꼭 명심하시고, 이 닭띠에게 좋은 일이 많이 있으려면요, 집에다가 그림을 좀 놓는 것도 괜찮아요. 은행나무, 노랑 은행나무 액자를 좀 하나 걸어 놓는 것도 괜찮고요. 일이 좀 잘 풀리기 위해서 은행나무가 괜찮습니다. 황금색, 또 침엽수 그림도 잘 맞고요. 또 돼지 그림, 한 가족이 많이 이렇게 있는 새끼들 꿀꿀꿀거리는 돼지 그림도 맞고요. 또 그 해바라기 그림도, 노랑 해바라기 있잖아요. 해바라기 그림이 이렇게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그림이 엄청 많이 있는 게 괜찮습니다. 해바라기가 많이 있는 게, 들판에 해바라기가 많이 만개된 거 있죠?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들어온 입구에다가 거실에다가 지금 호명한 거 노랑 황금색 잘 맞는다. 닭띠에게는 잘 맞습니다. 그래서 꼭 은행나무가 아니더라도 노란 그 황금색 나무 그려진 그림을 갖다 놓으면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고요. 닭띠가 안정이 조금은 되고요. 그리고 돼지 그림을 갖다 놓으면 또 번영이 번식이잖아요. 또 돼지가 식복이고 먹을 복이잖아요. 그래서 복돼지를 좀 갖다 놔도 괜찮다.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러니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그림도 괜찮고 하반기 일적으로는 잘 풀립니다. 그러나 몸수로 치고 갈 수 있기 때문에 별일 없자고 가르쳐 드린 거고, 다 이렇게 죽을 것 같으면은 그죠? 세상 어떻게 살아요? 조심해서 잘 넘어가시는 차원으로 쪽집게 보살 이렇게 가르쳐 드렸으니까 찾아오시고 점사도 한번 나도 여기 해당이 되는지 점사를 한번 보시는 게 좋겠고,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? 여성분들 무록, 예?
꼭 명심하시고 남성분들 또 혈압 쪽 점검하시라는 소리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니까 일 벌리면 죽어요. 잘못하면 진짜로. 그러니 1월, 2월, 음력 5월, 6월 아주 움직이면 안 되고 일 벌리면 진짜 크게 통곡할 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3월, 9월, 10월생은 자전거, 오토바이 특히 부르릉 하고 배달하시는 분 사고가 꼭 있어요. 그러니 꼭 조심하시고 사고 방지부라도 이렇게 지니는 게 좋겠고 삼재라도 한번 더 이렇게 풀어내시는 게 맞겠고 나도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각 선생님 찾아가서 한번 상담을 보셔라 하고 말뚝을 그냥 넘어가기에는 무섭다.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나가는 삼재 일은 잘 풀리지만 몸으로 치고 나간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박겠습니다.